농필이가 추천하는 핫한 장소. 오래 갈 거니까 앉아서 가야지. 오늘 장소는 안국역 일 번 출구 삼청동길 저잣거리에 갔어요. 전통 관련 제품들이 엄청 많아요. 여러 제품들이 있어요. 특이한 신발이 있어요. 다른 곳을 볼까요? 여기 매장은 특이한 게 많아요. 농필가 쓴 갓도 있어요. 이쁜 가방도 있어요. 전통 자개가 반짝반짝. 다른 곳을 볼까요? 오미자차 맛이 너무 좋아요. 전통 엿도 있어요. 다른 곳도 가볼까요? 농필이 닮은 인형 만들어야겠어요. 이벤트 장소에 왔어요. 농필이도 구매한 거 있어. 엽전과 바꾼 제품은 엽전 두 개와 배지미를 교환했네요. 가는 길에 안국역 일 번 출구 옆 빵집에 갈 거예요. 빵 냄새가 너무 좋아서 농필이도 먹고 가려고요. 다양한 빵이 있네요. 농필이와 함께한 장소 추천 어떠셨나요? 아래 문구를 클릭하시면 관련된 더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.